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홈런볼, 포카칩, 새우깡, 칸초 네 개가 있지. 이 돈으로 각각 팔십일 개, 이십칠 개. 그러니까 홈런볼이 백 원이고 포카칩이 삼백 원이고 새우깡 구백 원이고 칸초 이천칠백 원이라고 볼 수 있어 없어? 있지? 그럼 나한테 얼마 있는 거야?
팔천백 원.
음,
아, 아니에요.
팔천백 원 있는 게 맞죠. 네 개의 과자를 같은 개수 산다면 한 개씩 사면 어떻게 돼? 백, 삼백, 구백, 이천칠백, 천삼백, 삼, 어, 사천 원밖에 안 되지? 한 개씩 샀을 때. 그럼 두 개씩 사면 어떻게 돼? 팔천 원 나오겠지? 세 개씩 사면 팔천백 원 넘어가지. 안 되지? 그러니까 두 개가 되는 거지. 이렇게. 그렇게 쉽게 풀 수 있어, 없어?